안녕하세요. 하나저축은행 뉴디 이수진입니다. 하나저축은행은 환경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탄소 배출 감축에 기여하고자 하나되는 탄소제로 캠페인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하나되는 탄소제로 캠페인을 실천해 보실까요? 출퇴근 시에는 지하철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탄소 배출 감축에 있어 대중교통 이용은 필수인 거 다들 아시죠? 음료를 포장할 때는 일회용품 사용을 자제하고 텀블러 사용하기를 실천합니다. 낮은 층수를 이동할 때는 주로 계단을 이용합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출근하면 메일을 확인하고 정리하는 것으로 업무를 시작하는데요. 불필요한 메일 정리는 디지털 탄소 배출 감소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사무실에서는 적정 실내 온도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회의 등 업무 시 태블릿이나 노트북을 이용하여 종이 사용량을 줄이고 산림 지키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의가 끝나면 빈 회의실은 전등과 냉방기 전원을 꼭 확인하고 있습니다. 퇴근 시에는 피씨와 사용하지 않는 전자제품의 전원을 끄고 플러그를 뽑아 불필요한 전기 사용과 대기 전력을 줄이고 있습니다. 하나되는 탄소제로 캠페인을 실천하는 저의 하루 어떠셨나요? 작은 실천이지만 굉장히 뿌듯하고 앞으로도 꾸준히 실천할 계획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주실 거죠? 그럼 전 이만 퇴근하겠습니다. 끝!